일단
망했다 이거. 아씨. 아, 이거 망했네.
살면 대박인데?
오! 살았다! 살았다!
아, 까비. 뭐야.
살았다!
<laughs> 저것들 위험한데?
네?
오케이.
뭐야? 뭐 하는 거야? 오! 여기까지. 아, 나 신지드는 상대 안 해봤다. <laughs> 당황스러운데, 신지드? 어디 엄청 맞으려고, 이게. <clears throat> 신지드 엄청 맞았지, 지금. 또 두겨 맞았지.
바로 녹턴 보내지, 집으로.
바로 신지드 집에 가야지. 오네. 또 집에 가야지. 오자마자.
아, 까비.
집에 가야지. 집에 가야지. 집에 가야지. 당황했지, 지금. 지금 생각하고 있어. 지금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? <laughs> 오케이. 지금 신세계를 경험했지.
벌써 게임 끝났네?
끝났네. <laughs> 와. 벌써 지금 유체화 갑자기 키고 완전 도망갔는데. <laughs> 유체화를 도망가는 데 쓴단 말이야? 빤스런 제대로 했는데? 또 집에 갔어, 얘.
오, 신지도 멘탈 좋은데?
오! 오!
나이스. 나 궁 있다, 나 궁 있다, 궁 있다.
공 써.
아, 썼는데.
어? 왜 안 돼?
괜히 썼어. 어?
공 썼어?
썼는데, 어. 어디냐? 난 아니고.
저게 짜증나지. 일단
어, 망했다, 이거. 아, 씨. 아, 이거 망했네.
살면 대박인데?
오! 살았다! 살았다!
아, 까비. 뭐야.
살았다!
<laughs>
<laughs> 살았다!
방어막을 계산을 못했네. 야, 저 정도면 자러 가야지.
<laughs>
<laughs>
멘탈 완전 날라가는데, 이거? 와, 이걸 사네. 오메.
좋아.
나한테 와, 빨리 리신. 나이스. <laughs> 아, 까비. 우와, 아깝다. 우와, 설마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리신 못 살린 건 좀 아쉽다.
있습니다.
<laughs> 신지드 라인 어떻게든 땡길라고, 씨. 독도 안 써. 안돼!
3일째 가야 되나, 이거?
안돼! 안돼!
리신 온다, 리신.
안돼! 안돼! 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졸라 불쌍해, 신지드.
아, 살려줘! <laughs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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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.
녹턴 간다, 녹턴. 조심.
오케이. 아, 큰일 날 뻔했네, 씨.
그냥 빼. <laughs> 뭘 도와줘. 도와줄 수가 없는데.
녹턴하다, 녹턴.
나이스! 나이스! 이거지.
와.
봇 살려주고. 뭐야. 아, 살려줬더니 죽네. 왜 앞에 깔짝깔짝거렸어? 궁을 살려줬더만.
다 잡았지? 더블 킬 소리가 안 나오냐?
그렇지. 아주 좋아. 어. 오요요요요요요요. 아야야야야야야.
녹턴 없다. 아, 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 좋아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까비. 궁 썼는데 보이지 않는데 궁 썼다.
제압되었습니다.
역시 세트 개쩔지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새끼들, 씨.
이제 합류해야 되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좀만 뒤로 빼! 나 있다! 좀만 뒤로 빼! 에너지 열매 없나?
오, 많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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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
쭉 빼야 될 것 같은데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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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오케이. 놔볼까? 어?
힐. 그렇지.
오케이. 이제 라카타임. 뭐 하는 거야 얘는?
신지드, 신지드.
신지드 뒤늦게 지금 이제 활약하는 거야? 좀 이쪽으로 와. 나한테 와. 아.
그렇지.
오케이. 잡으러 가자.
어헤이.
나이스.
새끼 있어. 새끼야, 세트야, 임마.
어우씨, 큰일 날 뻔했네.
자.
오케이. 오케이. 아유, 씨.
아우, 씨.
용, 용, 용.
전장의 지배자.
자.
자.
백업, 백업 한다.
세트.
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
그렇지.
아,
나 힐 좀.
안 죽지?
그렇지.
죽지 마!
오호! 신나는구만.
아이씨. 궁사리가 너무 짧아, 세트는, 씨.
<laughs> 오케이. 와, 이거 내가 순삭이야, 왜?
나도.
오케이.
녹턴 조심.
뭐 하는 거야, 이즈?
아, 저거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 땅을. <laughs> 날 잡으려 그래. 어허. 죽을 수 없지. 바로 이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빡새끼.
아, 내 공했어. 오케이, 바리. 뭐야? 에너지도 안 달아.
아이, 뭐야. 이걸 쳐야지, 이 새끼들이 왜 들어와.
쟤 어디들까지 들어가?
<laughs>
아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우와, 씨. 집중력 쩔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이지하구만.